삼백사십오 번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우리가 뿔, 사각 뿔대의 부피를 구할 예정인데요. 뿔대의 부피를 우리 구하는 방법이 어, 먼저 이렇게 생각을 하겠습니다. 요 사각뿔 있죠. 요 점선으로는 표시되어 있지만 요 사각뿔, 요 사각뿔요. 요 사각뿔에 지금 점선을 포함해서 잘려나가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사각뿔의 부피를 구할 것이고요. 그 중에 특별히 점선으로 표시돼서 점선으로 표시돼서 실제로는 사라져버린 요 위에 있는 사각뿔의 부피를 빼는 방법으로 계산을 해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실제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요. 먼저 요 점선 부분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생각을 해야겠죠. 점선까지 포함해서 모든 삼각뿔이 그대로 있었다, 잘려나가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고 계산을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자, 뿔의 부피니까 삼분의 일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니까요. 지금 가로를 육, 세로를 삼 엑스 마이너스 육이라고 보면 육 곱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와이가 되고요. 곱하기 높이가 지금 육 와이가 되겠죠. 육 와이가. 그래서 육 와이를 곱해서 지금 잘려나가지 않았다고 상상을 하고 사각뿔의 부피 전체죠. 사각뿔의 전체 부피를 구하고요. 그리고 이번에는 이 점선으로 잘려나가서 실제는 뿔대를 만들게 되었던 이 사라져버린 작은 사각뿔의 부피를 계산해서 빼버리겠습니다. 그러면 빼기 삼분의 일에 밑넓이는 가로가 삼, 세로가 x 플러스 y인 직사각형 넓이로 삼 곱하기 x 플러스 y 곱하기 이번에 높이는 x가 되겠네요. x가 되겠죠. 그래서 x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주겠습니다. 그러면 약분을 하면 이가 남고 지금 요 이와 육 와이를 먼저 곱했다고 치면 십이 와이가 될 테고요. 그럼 삼 엑스 마이너스 y 빼기 역시 삼과 삼 약분하고 x 플러스 y x 이렇게 되고요. 분배 법칙을 하면 이렇게 분배가 들어가겠죠. 그러면 삼십육 엑스와이 마이너스 십이 와이의 제곱 X가 이렇게 분배해 줄 거고 뒤에서도 분배가 될 테니까요. 요 마이너스를 고려를 해야겠네요. 그래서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y. 그러면 x제곱항부터 써보면 마이너스 x제곱 xy항은 지금 이렇게 두 군데 동류항이 존재하니까 계산을 해주면 플러스 삼십오 엑스와이고요. 그리고 y제곱은 마이너스 십이 와이제곱이 되겠습니다.